완벽한 음질을 경험하라. 귀가 깨어난다. 슈어 AONIC 215 테라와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웃님들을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복잡한 케이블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음악 감상은 복잡함 없이 편하게 즐겨야 하는 법인데요. 그 소원을 딱 들어주는 물건이 있답니다. 슈어 SHURE AONIC 215 TW2 AONIC 블루투스 이어폰 2세대라는 건데요. 이 제품 하나면 복잡한 케이블에서 자유로워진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서 오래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고요. 고음질의 사운드 덕분에 음악을 들을 때마다 감동의 깊이가 달라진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께서는 슈어 AONIC 215 TW2가 주는 무선의 자유로움과 장시간 사용 시에도 잊혀질 만큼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인상적이다 라고 하셨어요. 지금 바로 슈어 AONIC 215 TW2와 함께 무선 음악의 즐거운 세상 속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